나도 진짜 너무 바쁘다. 잘생긴 남자 브이로그 따라해야지. 좋다. 너무 좋아. 야, 야, 야. 잘생겼어. 오빠? 잘생겼다. 난 잘생겼다. 오빠? 남자친구와는 차별화된 매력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 여러분들이랑 함께 제가 또 현실 연애 대통령으로서 댓글로 남겨주신 오늘의 주제 바로 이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자, 남사친, 여사친 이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오늘 촬영을 하는데, 동성 친구가 자신의 그 입장을 이해를 못하고 또 잘 들어주지 않을 때가 있는데, 이때 이렇게 생각들을 하죠. 술 한잔 생각이 나거나 하는데 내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을 때, 아, 나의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그런 진정성을 갖고 있는 여자친구 한 명쯤 있었으면 좋겠다 싶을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쵸? 여자친구를 그렇게 많이 사귀진 않는데, 이따가 후반부에 이거 영상을 계속 보시다 보면은 그 이유가 자연스럽게 나와요. 예. 자, 그러면은 제가 현실, 연애 대통령으로서 제가 진짜로 현실적인 그런 내용만 이렇게 다루기 때문에 충분히 들으시면은 공감할 만한 그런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그 연령과 상황에 따라서 조금 더 변동되는 내용이 있겠지만 제가 대표적인 5가지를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사친이 만약에 남자친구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 만남에 대해서 그 남자친구한테 양해를 구하고 나서 그 관계를 맺도록 해야 됩니다. 그게 예의예요. 그게 예의고.
오빠?
먼저 첫 번째는 남자친구와는 차별화된 매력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 여사친이 될 그 친구 있잖아요. 그 여사친이 될 친구한테 친구의 남자친구와는 분명히 다른 매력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면은 남자친구한테 그렇게 느낄 수 있는 매력을 똑같이 갖고 있는 친구한테는 한 20대 중후반이 되면은 그 친구와는 굳이 내가 친구를 해야 되나? 이러한 의문을 갖게 되고 또 굳이 자신의 시간을 투자를 안 하게 되겠죠. 여사친으로서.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만약에 남자친구가 굉장히 잔잔하고 모범생 같은 스타일이라고 하면은 그 여사친의 친구로서는 좀 더 통통 튀는 매력, 또 말도 잘하고 유머러스하고 노래도 잘하고 그런 느낌의 친구가 되어주면은 이 여사친은 그 남자친구가 아닌 그 여러분한테 굉장히 색다른 매력을 느끼고 더 친해지고 싶은 그런 진정성 있는 여사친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뭐냐면 강심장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어떤 강심장이냐? 여사친을 절대로 사랑을 하면 안 되는 그런 강심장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 여사친으로서 그 친구랑 이제 친구로서 이렇게 지내다 보면은 뭐 술도 한잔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밤길에 이제 늦은 시간에 그 친구를 집에 데려다 줄 수도 있어요. 근데 함께 그렇게 시간을 보내다 보면 분명히 정이 들어요. 정이 들다가 길게 말할 필요도 없어요. 만약에 이 친구랑 사랑에 빠진다 하면은, 물론 잘 되면 너무 좋죠. 잘 되면 너무 좋은데, 만약에 안 되면은 자신의 인생에서 큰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좋은 사람을 잃을 수도 있다는 그런 책임감을 꼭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그치. 그러니까 만약에라도 사랑에 빠진다고 하면은 이 친구를 잃을 만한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사랑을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오빠?
자, 세 번째, 여사친이라고 해서 꼭 더치페이를 해야 되나요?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는데, 저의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저는 아니에요. 더치페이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뭣도 안 나고, 왜냐면은 여사친은 정말로 친구로서도 친구지만 이제 연령별로 조금 다른데 20대 초반은 더치페이 괜찮아요. 근데 남성분이 만약에 이제 좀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경제적인 능력도 된다 하면은 여사친이랑 뭐 뿜빠이 더치페이를 하는 것보다는 살 땐 사고 얻어먹을 땐 얻어먹고, 확실하게 줄 땐 확실하게 주고 받을 땐 또 확실하게 받는 그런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부분, 제가 아까 그렇게 여사친을 많이 안 사귄다고 했는데 바로 여기서 그 답이 나옵니다. 뭐냐면은 정말로 여사친을 사귈 때는 항상 이런 마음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뭐냐, 항상 이별을 준비해야 돼요. 여사친과 친구로서의 이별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20대가 넘어가고 20대 중반이 넘어가면은 대부분의 여자친구들이 이제 결혼도 할 수도 있어요. 언제 할지는 모르는데 결혼도 할 수 있는데, 이제 결혼을 하면은 이제 거의 이제 친구로서의 그런 역할은 다 끝났다고 보면 됩니다. 왜냐면 이제 우리나라 이제 그 정서상 이제 그 친구는 이제 뭐 이제 가정으로 가서 이제 가족들과 이제 화목한 그런 시간을 보내기에도 굉장히 바쁘고 전전긍긍 할 거기 때문에. 오케이. 자, 그리고 마지막 5번. 그냥 서로에 대한 예의인데, attitude, 어떤 attitude냐. 우리가 진짜로 여사친, 남사친이라고 하더라도 성적인 장난은 좀 수위는 지켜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약속해줘야 돼요. 그건 정말로 나중에라도 정말 서로가 멀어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오케이, 지켜줘야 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제가 이렇게 정리를 5가지를 했죠. 이렇게 5가지를 해드렸는데, 우리 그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앞으로도 이렇게 뭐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뭐든 뭐든 앞으로 더 노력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만 오늘 저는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 낭만!